Go! 응. Go! 또 가고.
준혁이 여기 있는데.
안녕아, 가. 가볼래. 그냥. 안녕아. 아빠도 컨디싱 만들어? 컨디싱 쓰잖아. 준혁 하지 마. 야, 이거 충전.
여기도 이렇게 쳐. 보면은 할머니처럼.
내가 할래. 할머니 예! 아야! 위에 올라가야 돼. 할머니도 어릴게. 아비오. 할머니.
문제다. 두피를 잘하는 착한 염색 있잖아.
아, 예! 엄마 우리 마요 게임. 우리 마요 게임 그 축구하자. 마요 게임 축구. 오늘 코 봐봐. 아니. 음.
암보험이 꼭 필요한 가족 모두를 위해 꼭 필요한 암보험. 칠순이 넘어도 심지어 암을 앓았어도 삼 개월 이내 치과검사 의사 소견이나 이 년 내
따다다다다. 두 개 시켜 내는 거네.
일반암 삼천만 원,
이제 대박. 이제 대박. 이제 대보라니까.
오십 퍼센트를 보장해드립니다.
아요. 어? 눈이. 우. 어, 여기 땅 어디 있어? 눈이.
바나나.
헤이! 짜라! 레전드 프리가. 레전드 카스 있어. 레전드 카스 아니야, 이거는. 레전드 카스 뭔지 알아? 스프리건 네큐. 이거 안 보이면 스프리건
스프리건도 있어.
피자 만들냐?
스프리건도 있어.
너는 또 달래? 많이 오나 승민. 안돼, 내고 내고. 마마마. 응. 스프리건 레전드 프리. 뭐이? 웬, 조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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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엔. 엄마 오늘 문이랑 열려달라고. 열려달.